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 아침 오전부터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에스이씨의 위원장이죠. 바로 이 게리 겐슬러가 지금 행정집행명령이 취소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엑스알피에 따른 이 급등 랠리의 기대감이 한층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것은 집행명령 취소 처분 소식과 함께 더불어서 에스이씨와의 소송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업데이트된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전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사월 이십구일 날 중요한 재판의 강제명령 처분 일자 사월 이십구일까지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기다려야 할, 그리고 결과가 나오는 바로 다음 주요 날짜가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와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서, 자, 그 전에 앞서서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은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 이 소송, 소송의 지금 담당 판사죠. 판사가 에스이씨에게 강제명령을 내렸습니다. 바로 이십구일까지, 이십구일이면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까지 답변서를 제출하라는 명령을 했는데, 이에 따라서 재판의 연기가 뒤로 미뤄진 그 일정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엄청난 하락을 동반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하락에 대한 리스크가 완전히 다시 사라지는 그러한 현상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국내에서는 자세한 소식이 나오지 않아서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업비트라든가 빗썸이라든가 이러한 거래소에서는 다양하게 코인들이 움직여주지 않고 있죠. 하지만 자, 지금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죠. 바로 코인 해당 기업의 씨이오라든가 임원진이나 기업의 관계자들이 직접적으로 실시간으로 올려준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또한 미국 정부 자체에서 심지어 법원에서도 실시간으로 공시가 올라오는 이러한 내용들을 바로 업데이트하는 아주 공신력이 풍부한 공시 사이트인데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리플 엑스알피, 우리 리플을 거론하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과 관련돼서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주요 날짜와 일정 및 시간까지 자세하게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공개를 하면서 지금 엑스알피 소송에 대해서 여기도 나오겠지만 사월 이십구일로 정확하게 날짜가 예시가 되어져 있지만 이 다음으로 중요한 날짜까지 컨택을 알려주는 그러한 공시문까지 발표가 되면서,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줄줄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 대 엑스알피 소송 관련돼서 사월 이십구일 날 재판의 핵심 키, 그리고 그 다음 일정, 이렇게 줄줄이 많은 공시문들이 나와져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엑스알피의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러한 공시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엑스알피에 대해서 whales, 즉 고래들이 엄청난 물량의 대량 자금 이동이 되고 있고 엑스알피로 지금 모두 다 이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법원의 판사가 직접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이 새로운 강제집행명령을 바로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측에게 지시를 함에 따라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고래라고 표현하는 엄청난 세력들은 대량의 물량을 지금 엑스알피로 이동을 시키고 있고, 그게 리플의 소송 때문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주말을 기점으로 다음 주까지 엄청나게 자세하게 플랜에 대한 일정까지 공개가 됐어요. 그래서 시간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대량의 물량이, 즉 엑스알피 고래들이 어떻게 매집을 하면서 매수가 들어갈 것인지, 그리고 자금 또한 상세하게 계속해서 나오면서 시간까지 나오고 있는 공시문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미국 현지에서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만큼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에서 나오고 있지 않는 디테일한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소송에 관련된 이 공시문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 사월 이십구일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다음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다음에 대한 일정까지 지금 낱낱하게 시간과 함께 공개가 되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암호화폐 엄청난 고래들이 왜 매수를 하고 있는지까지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저는 지금 컴퓨터 피씨라서요. 피씨는 항상 제가 알려드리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소송 업데이트 소식이 나왔다. 그리고 주요 날짜는 다음과 같다고 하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사월 이십구일이 중요한 날짜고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날짜도 있다. 그래서 요 밑에를 보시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겠지만 자세하게 공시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의에 대해서 가까워졌다. 어디와? 에스이씨와. 그리고 왜 가까워졌냐? 법원에서 판사가 직접 강제명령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제명령을 디테일하게 했어요. 몇 월 몇 일까지 하고 그 다음 일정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시간 이날까지 이 몇 시까지 시간을 줄 테니까 이때까지 소송 합의를 해라. 그래서 사건을 완전 끝내버려라 라는 강제명령까지 집행이 됐는데요. 그게 바로 지금 이렇게 밑에 줄줄이 공시문이 나오면서 이러한 소식에 바로 뭐다? 세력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바로 지금 저평가 부분에서 우리 리플뿐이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들을 동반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엑스알피 이 소송 업데이트에 대해서 결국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지고 소송의 마무리가 된다면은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엄청난 폭등 랠리가 시작이 될 거고, 그 중에서 가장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저평가된 알트코인들이 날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알트코인 뭐가 날아갈지, 어떠한 코인들이 날아갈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만 해당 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 고래들이 어떠한 코인들을 매집하고 있는지 탑 세븐 일곱 가지의 암호화폐 명단까지 지금 공개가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줄줄이 리플부터 엄청난 물량에 특히나 엄청난 금액으로 지금 계속해서 매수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리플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그 밑에를 보시면은 줄줄이 다른 알트코인 명단까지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평가 부분에서 top seven 일곱 가지의 암호화폐 알트코인 명단까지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 이 또한 지금 보시면 영어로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랑 동일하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면서, 혹시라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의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리플에 대해서 공시를 찾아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중요한 키워드 검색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 공시 사이트를 들어가면 이렇게 디테일한 리플에 대해서 공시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검색을 해야 돼요. 그리고 뭐다? 검색에는 특정 키워드를 기재를 해야 되는데 이 영어 키워드를 어디서 어떻게 검색을 하셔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해당 공시 사이트 처음 들어가면 여기 상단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난이 있어요. 비트코인에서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골드, 에스브이 이런 식으로 해당 기관 투자자의 리포트 보고서나 투자 보고서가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방향성이라든가 저 또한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나 에스브이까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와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 저점을 항상 맞춰드리면서 그리고 고점에서 혹시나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정확한 판단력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하지만 전 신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다 나오는 공시 내용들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그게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이 그렇게 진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기관 투자자들의 대량으로 매수와 매도의 수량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부분 해석이 가능하고요. 요 밑에 알트코인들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와 설명이 나옵니다. 특히나 업비트나 빗썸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뭐 바이낸스라든가 미국의 일 위 거래소죠. 바이낸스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거래소, 다양한 거래소에서도 상승과 하락하고 있는 암호화폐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놓습니다. 이 코인은 어떠한 이유로 상승을 했고 그 이후에 어떠한 재료가 나올 것이며 어떠한 호재들이 연속적으로 지금 공개가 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나와요. 우리 엑스알피도 지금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오잖아요. 다만 이 공시를 어떻게 찾냐가 중요한 건데 그 내용을 지금부터 여러분들 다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 상단을 보시면은 엑스알피, 리플만 따로 빼져 있죠. 이더리움과 엑스알피가 따로 빼져 있는데 이건 뭐냐, 메이저 알트코인은 따로 빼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더리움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엑스알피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혹은 뭐 솔라나라든가 오늘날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무려 지금 사십이 퍼센트가 넘게 폭등을 하고 있는 골렘이라는 코인 있죠. 이 골렘이라는 코인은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심지어 파워레저라든가 룸네트워크라든가 뭐 엘프라든가 스레스홀드라든가 다양하게 알트코인들까지 지금 이렇게 동반 상승하고 있는 이유, 특히나 골렘 또한 엄청난 빅 이슈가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재료가 공개가 됐는데 생각보다 이 재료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그러한 것 또한 여기 자 이렇게 보시면 알트코인 카테고리 들어가시면 바로 나옵니다. 혹은 자 이렇게 지금 이 공식 사이트 홈페이지 메인 홈페이지인데요. 자 여기 처음에 들어가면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뜨고 여기 밑에도 보시면 지금 줄줄이 네 시간 전, 네 시간 전, 한 시간 전 뒤죽박죽 나오고 우리 엑스알피의 소송에 대해서도 지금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러한 공시들이 우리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뭐 crypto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뭐 이렇게 다섯 시간 전, 네 시간 전 crypto 알트코인들에 대한 가격 브리핑도 나오고 그 밖에도 줄줄이 많은 공시들이 나옵니다. 특히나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가격에 대한 전망도 이렇게 기관 투자자가 직접 공시를 올려주고 여덟 시간 전에도 지금 나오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오고 있는 해당 공시 사이트 여기에다가 이렇게 지금 제가 검색을 안 해서 다양한 알트코인들과 비트코인까지 상세 브리핑과 전망이 나오지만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엑스알피라고 검색하시면 엑스알피에 대해서 수많은 카테고리들, 재판에 대한 소송이라든가 가격에 대한 전망이라든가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엑스알피와 그리고 이티에프 출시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 주말에 곧 발표를 하는데 일요일날 이 미국 시간으로 일요일이니까 한국 시간으로 뭐 월요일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그쯤 발표를 진행할 거고 우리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뭐 여기다가 이티에이치, 이더리움이라든가 혹은 이렇게 솔라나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코인명을 여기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겠지만 그냥 검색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엑스알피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지금 이렇게 소송에 대해서 주요 업데이트 날짜라든가 혹은 이렇게 고래들이 어떻게 매집을 하고 언제 주가를 들어올리고 얼마나 큰 돈을 지금 매수세 가담하고 있는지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검색창에다가 찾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키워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고, 이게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투자하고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 또한 이 열 가지 영어 키워드를 같이 검색을 하시면은 실시간으로 이렇게 많은 공시문들이 나오고, 이게 지금 예를 들어서 엑스알피로 쳤다 그러면은 엑스알피 플러스 여기다가 열 가지 영어 키워드를 검색하면은 그 엑스알피 키워드에 대해서 계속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명 플러스 여기에 열 가지의 영어 키워드, 그 키워드를 같이 검색을 하시면은 더욱더 실시간으로 디테일한 공시문들이 계속해서 다발적으로 나오고, 이렇게 지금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도 소송에 관련돼서 지금 또 나왔네요. 네 시간 전에. 이런 식으로 지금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골렘이라는 코인부터 여러분들이 하락하고 있으면 보유하고 있는 하락하는 코인들이 왜 하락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와 혹은 반대로 상승을 하고 있으면 어떠한 이유로 왜 상승을 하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하나부터 열 가지 디테일하게 전부 다 뜯어보실 수 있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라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를 모르시거나 혹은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가 위에 기재가 되어져 있으니까요. 자 이쪽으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렇게 한 분 한 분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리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겠지만 공시 사이트만 들어간다고 해서 다가 아니다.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어떠한 영어 키워드를 같이 검색을 해야지만 실시간으로 공시문들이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특히나 지금 골렘이라든가 파워레저나 룸네트워크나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또한 오늘날, 오늘 새벽은 어떻게 될지, 내일은 어떻게 될지, 이번 주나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검색만 잘하셔도 실시간으로 전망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키워드를 제가 어디서 알려드렸냐? 자, 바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천이백 명 이상이 존재하는 저희 소통방에다가 상단 보시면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고 해서 여기 네모난 오른쪽 박스칸 보이시죠? 여기 화살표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실시간 공시 사이트부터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떠한 상황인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전망까지, 그리고 실시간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면 어떠한 이유로 상승을 하고 있는지, 하락을 하고 있다면 어떠한 이유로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디테일하게 전부 다 나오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천이백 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서 상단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는 요 카테고리를 꼭 클릭 버튼 누르셔서 참고하시고, 지금 나이가 육십 대라든가 칠십 대 어르신분들 또한 상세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이해하기 쉽게끔 자세하게 기재를 해놨으니까 이거 뭐 알아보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일 분의 노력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투자한 코인은 제발 공부도 하시고 디테일하게 재료 분석도 하시고요. 항상 말하지만 하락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으로 먹힐 수 있는 시장이 아니다. 상승장에서나 기술적 분석으로 먹히지, 하락장에서는 오히려 디테일하게 상세하게 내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의 어떠한 전망이 나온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 세력들도 이러한 전망으로 인해서 주가를 올리고 내리고 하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한 소식들은 이 공시 사이트에서 자세하게 힌트나 정보들을 얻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많은 정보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잖아요. 혹은 저평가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해서 내가 평단가가 높았으면은 오히려 평단가를 내릴 수 있는, 그래서 뭐 천 원대 리플을 매수하신 분들도, 뭐 혹은 팔백 원대 고점에 물려서 매수하신 분들도 결국적으로는 뭐다? 이렇게 평단가를 칠백 원까지 만들 수 있는 저점 매수의 기회를 모두 다 잡으셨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에 해당 천이백 명 이상이 존재한 소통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 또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실시간으로 해당 단체 톡방에 따른 초대 링크 같이 함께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와중에 혹은 영상이 끝나셨을 때도 언제든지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항상 핸드폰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 답장으로 이 카카오톡 단체 톡방 천이백 명 이상이 존재한 소통방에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리면서 리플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까지 제가 자세하게 브리핑도 해드리고 어떠한 어떠한 코인들은 어떠한 호재 소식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혹은 제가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 골렘이 지금 뭐 사십삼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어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이십오 분 전에 분명 말했지만 소통방에도 알려드렸겠지만 사십삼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는 거, 이거 분명 하락이 분명 찾아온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대로 하락할 수가 있으니까 뭐 삼십 퍼센트 초반대나 삼십 퍼센트 중후반대, 뭐 삼십팔 퍼센트라든가 삼십오 퍼센트라든가 계속해서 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괜히 불타기라든가 고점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저점 어느 정도의 눌림목이 생길지, 그리고 어떻게 디테일하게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을 할지 이러한 부분 또한 제가 상세하게 소통방에다가 알려드렸으니까 지금 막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다고 해서 절대 매수하지 마셔라. 초보자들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이 찾아왔을 때 다만 삼십오 퍼센트라든가 삼십팔 퍼센트라든가 한 번쯤 눌릴 겁니다. 그 눌릴 수 있는 기회나 방법, 그리고 왜 눌리는지도 이 상세하게 이 공식 사이트에서 지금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천이백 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구오구 제 개인 연락처 기재해놨으니까 제발 문자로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영상을 대충 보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시면서 이 상단에 전부 다 제가 이해하기 쉽게 기재를 해놨다는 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결국적으로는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엑스알피의 이 고래들이 어떻게 매수를 하고 지금 얼마만큼 물량을 매집을 했는지, 그리고 계속해서 엄청난 금액을 지금 매수를 진행하고 있어요. 디테일하게 몇 일 몇 시에 어떻게 주가를 올릴 것인지 또한 상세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자, 이것 또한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저는 항상 말했죠. 피씨 컴퓨터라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지만 핸드폰은 그냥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핸드폰으로 들어가세요. 컴퓨터 말고 핸드폰으로 들어가셔야 나이가 드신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쉽게 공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 자, 여기도 보시면 지금 판사가 직접 리플 소송에 대해서 새로운 명령을 했다. 그리고 그렇게 새로운 명령을 공개함에 따라서 고래들이 갑자기 엑스알피에 달라붙었죠. 엄청난 금액을 지금 매수를 지금 가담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고래들이 시장가로 매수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밑에서 떨어지고 던지고 있는 물량들을 전부 다 받아낸 결과물을 지금 말을 하는 거고, 앞으로가 중요하다. 앞으로 이 엑스알피 고래들이 어떤 식으로 매수를 진행할 것인지, 그리고 그 시간이 나오잖아요. 분명 말씀드리지만 엑스알피 고래는 지금 사월 이십구일 날 발표하는 날에 매수로 들어올리는 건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그런 거는 오히려 이십구일 날은 주가를 올리지 않고 언제 올린다? 개인들의 실망 매물이 나올 때. 그래서 그 디테일한 공시문, 그게 오월달, 오월 초인데 여기 오월 몇 월 몇 일 몇 시인지까지 디테일하게 나와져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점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 법원에서 나온 공시문이에요. 지금 이거는 판사가 직접 공시를 했던 내용이 미국 법원에서 이렇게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다가 실시간으로 공시를 지금 올려주고 있는 부분이고, 자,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즉 엑스알피는 리플 소송의 법적 발전 속에서 상당한 고래들이 이전을 경험을 했다. 그래서 이전에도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중간항소에서 우리 리플이 승리했을 때 그날 하루에만 구십 퍼센트 넘게 폭등 랠리가 찾아왔었잖아요. 그것 또한 뭐다? 전조 증상이 있었다.
이렇게 고래들이 급등을 시작하기 전에 엄청난 매집 물량, 그리고 이렇게도 지금 일억 팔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이동시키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이게 지금 스타트라는 점입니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시작이고, 여기에서 디테일한 일정에 따라서 암호화폐 고래도 결국엔 뭐다? 이 고래도 사람입니다. 사람, 세력이죠. 세력들의 심리는 결국에는 개인들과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기대가 있는 지금 뭐예요? 이렇게 사월 이십구일 날 엑스알피 소송 업데이트로 인해서 주요 날짜와 공개를 진행하고 여기서 주가를 올릴 것 같지만 아니다. 그 다음에 올린다. 그래서 분명 사월 이십구일 날 주가가 올라가겠지 싶어서 매수했던 사람들은 아마 주가가 오히려 떨어지거나 횡보하면 실망을 하고 매도 매물을 쏟아낼 겁니다. 그렇게 되면 뭐예요? 그 타이밍을 노려서 엑스알피 고래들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겠죠. 그리고 그 본격적으로 매집하는 게 바로 뭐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시장가로 호가에 걸려있는 모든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주가를 급등시키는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우리 엑스알피와 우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뿐만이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겠지만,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공식 사이트에 직접 검색을 하실 수 있고, 검색뿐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다발적으로 이렇게 많은 공지문들이 뭐 한 시간 전, 아홉 시간 전, 다섯 시간 전, 네 시간 전 이런 식으로 줄줄이 공지문들이 나오기 때문에 주말에 특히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 그래서 그 변동성에 대해서 기술적 분석으로 대응은 절대 쉽지 않으니까 특히나 초보자분들 혹은 꾸준하게 스윙 투자, 재료 때문에 모아가시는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 공시 사이트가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겁니다. 왜? 앞으로에 대해서 미래에 대한 전망과 재료까지, 그리고 어떻게 될지까지 실시간으로 다발적으로 많은 공시문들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엑스알피 리플에 지금 매수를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엑스알피에 대한 일정들까지 다음 소송에서 어떻게 주가가 급등할지 이러한 부분까지 지금 실시간으로 공시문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러한 점을 참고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자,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육만 명이 넘어가면서 이제 칠만 명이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서 저 또한 사랑을 표하고자 이렇게 스타벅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브랜드죠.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여러분들에게 일 인당 한 장씩 모든 분들에게 꽝이 없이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아까도 다섯 시까지 백팔십칠 명에게 드렸어요. 주말이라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백팔십칠 명에게 지금 기프티콘을 드렸고, 지금 또한 계속해서 드리고 있지만 아마 다음 주면 이 이벤트가 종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일 인당 한 장씩 제 구독자 수 육만 명을 걸고 기프티콘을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커피라든가 스무디나 에이드나 티 종류나 혹은 사이드 메뉴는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지점에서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지금 끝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은 뭐다? 지금 보다가 중간에 나가거나 처음에 나간 간제비들이 아니라 진짜 찐팬 여러분들이다. 그래서 이러한 찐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항상 영상 마지막에만 공개를 하고 있고, 이미 찐팬인데 중간에 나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깜짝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여러분들 문자를 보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실시간으로 기프티콘 전부 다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왜 저는 또 안 주셨어요 뭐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 주 되면 이거 이벤트 종료가 될 거니까 분명 기회는 이번 주와 다음 주 마지막이다. 그래서 이러한 점 참고하시면서, 자, 오늘도 우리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에 대해서 직접 판사가 강제 명령을 했고, 지금 이십구일까지 에스이씨는 답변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 강제 명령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또한 사월 이십구일날 뭐 주가 급등하겠지 뭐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걸러내세요. 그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은 그 이후 오월달이다. 그리고 그 오월달은 디테일하게 일정과 시간, 아까 그 공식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디테일하게 나오니까 아마도 그 시간과 일정에 따라서 고래들도 같이 시장가 매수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점을 참고하시면서, 특히나 제가 아까 말했지만 골렘 지금 사십삼 퍼센트 뭐 이렇게 폭등하고 있다고 해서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고수의 영역이고, 고수도 제가 봤을 때는 초단타를 하셔라. 왜냐면 시장 자체가 좋지 않을 때는 무조건 눌림목 매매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눌림목에서 그냥 대충 눌렸다고 산 게 아니라 정확한 타점, 언제쯤 다시 반등할 것인지, 그리고 거기에는 후속 재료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한 재료들까지 아까 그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전부 다 나오니까 눌림목에서 혹시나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다음에 어떠한 일정이 나오는지 혹은 어떠한 호재 소식이 뒷받침이 될지 해당 공식 사이트에서 디테일하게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오늘 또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